Only you.
봄브끄. 이곳은 청량리역 경동시장 근처에 위치한 냉면 맛집 할머니 냉면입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먹는 인기 맛집이래요. 왼쪽엔 매장 입구가 있고 오른쪽에는 조리 공간이 있어요. 매장 안은 널찍해서 편하게 식사할 수 있어요. 기다리다 보면 직원분이 안내를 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에 이 가격이라니 너무 좋은데요? 냉면이 기본적으로 매운맛이라 매운 걸 못 먹는 분들은 양념장을 덜어내고 먹어야 하니 참고하세요. 자리에 착석하면 바로 테이블 세팅을 해주시는데 전 온육수가 식전에 입맛을 자극해서 참 좋더라고요. 얼린 육수를 주셔서 육수도 취향껏 추가할 수 있어요. 우와, 칠천 원에 이렇게 푸짐해도 되나요? 위에 고명도 엄청 올려주세요. 저는 국물이 많은 게 좋아서 미리 육수를 더 부었어요. 기본 베이스는 일반 냉면의 시큼한 맛과 다르게 입안을 감싸는 듯한 짭짤한 맛이 특징인데 양념을 섞거나 양념 없이 먹을 땐 설탕을 몇 스푼 넣고 먹으면 밸런스가 잘 잡혀서 좋아요. 또 오고 싶다.